안녕하세요. 저는 철저하게 절대적으로 하루 종일 도박에 지배되어 있었던 도박 중독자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제 스스로가 도박 중독임을 인지하고 지난 십 년의 쓰레기 같은 삶을 정리하고자 함이며 추후 도박 중독이 생겼을 때 제가 다시 보고자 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일일 단도박 이십칠 일차에는 제가 요새 느낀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제가 이제 뭐 지난 영상에서도 들으셨듯이 저는 평일에는 이제 본업을 하고 집에 와서 가족과 대화를 하고 그리고 저녁에 축구 알바를 하러 갑니다. 이제 축구 알바는 말 그대로 심판 일을 하는 건데요. 이게 축구 심판을 하다 보니까 거기 이제 축구하러 온 참가자분들이 쉴 때, 이제 이럴 때 옆에서 얘기를 가만 들어보면은 뭐 주식, 뭐 선물, 뭐 카지노 같은 얘기가 심심치 않게 들려옵니다. 그러니까 뭔가 도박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 선 사람들도. 근데 아직까지 뭐 본인한테 크게 문제가 되거나 뭐 그러진 않아서인지 뭐 대놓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음, 생각보다 도박하는 사람이 많구나. 그리고 여친이랑 오늘 이제 여자친구랑 오늘 나가서 밥을 먹는데 또 그 한 커플 중에 남자가 도박 중이더라고요. 뭐 그 도박을 해서 땄다고 자기가 밥 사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이제 어렴풋이 들었는데, 제가 좀 그걸 보면서 아, 진짜 주위에 이렇게 모르는 사람이라도 도박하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구나. 어차피 결과는 나랑 똑같을 텐데, 그런 생각. 그리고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에휴, 어차피 내 길을 걸을 것 같은데 그만하지. 그러니까 제가 알고 있는 도박 인구는 백만 명인데 어, 생각보다 또 백만 명을 넘어서는 느낌 같아요, 지금은. 생각보다 심심치 않게 뭐 라이브 스코어 어플을 보는 사람, 그리고 뭐 카지노, 카지노 게임을 하시는 분, 주식 차트 보시는 분, 진짜 심심치 않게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는 지금이라도 정말 나는 멈춰서 정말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요새 그런 걸 볼 때마다. 그렇다고 뭐 제가 아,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뭐 위험합니다, 뭐 이런 거 제가 나서서 그런 얘기를 할 필요도 없고, 아, 솔직히 말하면 좀 이기적으로 생각해서 나만 잘하면 되니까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의 인생이고, 지금이라도 난 진짜 멈춰서 정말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뭐 도중치 카페를 보거나 이제 G 같은데 모임 가보면은 뒤늦게 도박 중독이 되셔가지고 온 육십 대 이상의 중독자분들도 많아요. 글을 보거나 이제 실제로 제가 보면. 근데 그분들은 진짜 그 빚을 변제하기 위해서 혹은 그 도박 중독을 참느라 얼마나 힘들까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 그런 걸 보면서 아, 나는 그래도 그나마, 그나마 젊은 나이에 한 진짜 하루라도 일찍 멈춰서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어요. 이제 삼월을 맞이해서 좀 자제력을 더 기를 수 있도록 해야겠다고 느낀 게, 오늘 이제 여자친구가 옷을 좀 본다고 백화점에서 이제 뭐 그 여자친구도 뭐 무력이 별로 없어서 백화점을 가도 뭐 에잇세컨즈 뭐 이런 에이치앤엠 뭐 탑텐 뭐 이런 데서 옷을 많이 사는데, 그냥 그런 매장을 가면서 조금 값이 있는 매장에서 어, 이 옷 이쁘다. 근데 이제 금액조차도 안 봐요, 여자친구는. 왜냐면은 어차피 비쌀 걸 알고 본인이 사지도 않을 걸 알, 알기에. 근데 또 저 같은 제 입장에서는 또 아, 그럴 때마다 좀 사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제가 정말 너무 좋아하니까. 근데 지금 아, 아시다시피 저도 이제 하루에 이만 원씩 용돈을 받고 있는 입장이어서 그때 이제 아, 나한테 돈이 있었으면 사줬을 텐데, 돈이 있었으면 사줬을 텐데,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런 거가 이제 조금 뭐랄까 뭐 도박으로 연결지어서 생각하진 않았지만 그런 생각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좀 여자친구를 너무 사, 제가 좀 이쁘다고 하는데 그 옷을 못 사주는 것도 좀 그렇고, 그래서 제 스스로가 뭐 여자친구는 그냥 지나가면서 하는 얘기겠지만 어, 이 옷 이쁘다. 저는 이제 그 옷이 이쁘면은 사주고 싶고 할 텐데 알다시피 제가 뭐 가진 돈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 사주지도 못하고 그런 부분이 조금 마음에 걸려서 그래도 여자친구한테는 좀 그렇지만 제가 일단 여자친구한테는 그 옷을 제가 사주는 것보다 제가 단도하는 걸 더 원하기 때문에 여자친구는 진짜 삼월 달에도 자제력을 더 기를 수 있도록 해야겠다라는 다짐을 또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